교과서 178쪽 원의 성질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이 어떤 것인지 한번 복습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뭐를 배웠나? 요걸 배웠죠. 이걸 일단 확대를 좀 한번 해보고요. 자, 한 원에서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몇 등분 한다고 했습니까? 수직 2등분 한다고 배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현의 수직 2등분선은 그 원의 중심을 지난다. 자, 이런 걸 배웠죠. 첫 번째, 원의 중심에서부터 그 현에 뭐를 내리면, 수선을 내리면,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반드시 그 현이 밑등분 된다, 2등분 된다는 사실입니다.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게 된다, 수직 2등분 된다, 그런 얘기고, 이번에 이제 반대로 요 현을 수직 2등분하면 작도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중점을 잡고 여기를 지나고 요 현의 수선을 작도하면 어디를 지난다는 겁니까? 원의 중심을 지난다, 이 얘기입니다. 이 수선이 어딘가에 원의 중심을 지난다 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두 번째 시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페이지 178쪽 현의 길이는 어떠한 성질이 있을까에 관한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동영상을 시청해보고 진도를 나가도록 하죠. 자, 동영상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의 길이에 대한 동영상입니다. 잘 봐주시기 바라요. 원 모양의 색종이를 완전히 포개지도록 반으로 두 번 접어 원의 중심을 찾는다고 했습니다. 두 번 접으면 원의 중심을 찾을 수 있겠지? 한 번 접고 또 한 번 접습니다. 그럼 원의 중심이 어딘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원의 중심을 찾고 표시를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할 일은 원의 중심을 찾는 게 아니고 이제 현의 성질을 지금부터 공부하려고 하는 거야. 자, 원의 중심에서부터 자, 저렇게 접고 펼친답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나 보세요. 저렇게 하면 저쪽 두 개의 현이 생기는 거죠. 원에서 두 개의 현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현이 생기는데 그 현의 길이가 당연히 같겠죠. A에서 B까지 현의 길이나 그 다음에 C에서 D까지 현의 길이가 당연히 같으면서 그건 당연히 같게 접었으니까 같을 수밖에 없고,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잘 보세요. 그럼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제 쟤를 한번 재봅니다. 원의 중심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지. 자, 저기 만난 교점을 M이라고 하고 저기도 만난 교점을 또 N이라고 합니다. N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길이를 재냐면 중심 O서부터 M까지의 길이와 중심 O서부터 N까지의 길이를 저렇게 재봅니다. 그럼 과연 몇 센치가 나오나 봐요? 거의 5cm에 가까운, 5cm에 근접한 길이가 나옵니다. 자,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이제 O에서 N까지의 길이를 또 재봅니다. 그랬더니 아까와 똑같은 길이가 나오죠. 예, 정확한 길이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거의 똑같은 길이가 나왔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는 그걸 알아냈고, 그럼 여기에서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원의 중심에서부터 그 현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또 반대로 얘기해서 현의 길이가 같으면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두 가지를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같고, 반대로 얘기해서 현의 길이가 서로 같으면 그 현에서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어떻다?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한번 그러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확하게 한번 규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보겠습니다. 요 현 CD와 현 AB가 있는데, 뭐 현은 어떻게 그리든 뭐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 현 CD와 현 AB의 길이가 현재 같습니다. AB하고 CD의 길이가 여기 같죠? 8.08cm, 8.08cm. 그 같은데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현까지의 거리도 같은가 보세요. O에서 N까지의 거리도 4cm, O에서 M까지의 거리도 4cm 똑같아요. 얘를 움직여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움직여봐도 현의 길이가 같아지면, 현의 길이가 7.07, 7.07 같으면 원의 중심으로부터 그 현까지의 거리가 어떻다? 같다는 거. 4.45, 4.45 같아지죠.
예, 이게 반대로 얘기해서 원의 중심에서 그 현까지 이르는 거리가 4.45, 4.45 같으면 그 두 현의 길이는 서로 어떻다? 같다는 얘기입니다. 엎어치나 제치나 마찬가지죠. 그렇죠? 예, 얘를 아무리 움직여봐도 결론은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현의 길이가 같으면 원의 중심으로부터 현에 이르는 거리가 어떻다? 같다. 반대로 원의 중심으로부터 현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면 그 현의 길이는 어떻다? 같다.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려주면 됩니다. 어떤 결론이냐? 이런 결론이에요. 자, 다시 얘기합니다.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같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반대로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그 얘기가 그 얘기고 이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려워할 거 없어요. 예, 지금부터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문제를 해결해 봄으로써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79쪽 문제 1번을 가보도록 하죠. 자, 문제 1번. 다음 그림과 같은 원 O에서 x의 값을 구하라. 그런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금방 배웠죠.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어요. 얘가 6cm, 얘도 6cm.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현이 있다면 그 현의 길이는 서로 어떻다겠어? 같다고 그랬지. 그럼 얘가 12cm야. 그럼 얘도 얼마야? 그러면 볼 거 없이 12cm가 되는 거죠. 그죠? 예, 아주 쉬워요. 다음. 얘는 뭡니까? 원의 중심에서부터 거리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원의 중심에서부터 얘가 또 삼각형이지만 우리가 원으로 봐서는 하나의 현이죠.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서로 어떻다? 같다. 그럼 이 길이 AB의 길이와 AC의 길이가 같으니까 삼각형으로 또 봐서는 무슨 삼각형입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럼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 우리는 뭐 1, 2학년 다 배웠으니까 얘가 몇 도, 밑각이 크게 같다. 61도. 그럼 180도에서 122도를 빼면 여기가 나오겠네. 그럼 얼마야? 58도가 X의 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어렵지 않아요. 다시 얘기합니다. 원의 중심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면 두 현의 길이는 같다. 그 얘기예요. 뭐 어렵지 않으니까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합니다. 문제 2번. 다음 그림과 같은 원 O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그래서 잘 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게 현이야? 현 AB, 현 CD. 떨어진 거리가 지금 4cm, 4cm 같다는 얘기야. 그럼 같다는 얘기는 그 현의 길이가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같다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AB의 길이는 모르지만 여기에서 N에서 T까지의 길이는 알 수 있지. 그렇지? 왜? 얘가 4고 얘가 5cm니까 직각삼각형에서 얘는 얼마야? 3cm야. 얘가 3cm면 얘도 얼마야? 3cm야. 그러면 CD의 길이나 AB의 길이가 어떻다? CD나 AB의 길이가 어떻다? 같다. 라는 사실에 의해서 AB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6cm가 되는 겁니다. 예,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쉬운 내용이에요. 그럼 이제 2번으로 갑니다. 2번. 원의 중심 O에서 그 현 CD가 있고 현 AB가 있는데 거리가 같네요. 3cm, 3cm. 그렇다면 현의 길이가 서로 어떻다? 같다. 얘가 6cm라고 했어. 그럼 얘도 얼마야? 6cm래. 그럼 요 길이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네요. 요 길이가 반땡이니까 얼마? 3. 그럼 2등변 삼각형이니까 1대 1대 루트 2야. 그럼 얘는 얼마야? 3대 3대 3 루트 2. 그렇죠? 3대 3대 3 루트 2. 난 도저히 모르겠다. 그럼 피타고라스를 사용해서 요 길이를 구해주면 3 루트 2가 나온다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아주 쉽습니다. 자, 다음 끝내고 이렇게 해서 179쪽 와글와글 수학활동을 빼고 문제 2번까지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내용을 다시 한번 상기를 시키면 이런 내용이에요. 너무 쉬우니까 어렵지 않게 넘어갈 것 같지만 다시 한번 상기시켜보죠. 현의 길이, 한 원에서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같다. 이제 바꿔서 얘기하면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1번이 2번이고 2번이 1번이야. 그 말이 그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를 하고 또 다음 시간에 180쪽, 다음 시간에 180쪽을 나가도록 하는데 다음 시간에는 원과 접선, 오늘 배운 것보다는 약간 어려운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럼 여러분들 현의 성질을 배우느라고 고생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자, 이상.